오늘 힘들었으니까 이 정도는 사도 되지 않을까요? 유리는 28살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출퇴근에 지치고 월세 55만 원짜리 반지하 원룸에서 살며 매달 빠듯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죠. 어느 겨울밤 보일러 고장으로 손발이 얼어붙을 정도로 추운 날을 보내고 나서 유리는 결심합니다. 나는 3년 안에 전세금 2천만 원을 모을 거야. 이 집을 나가야 해. 목표를 세운 순간 유리는 스마트폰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목표 3년 안에 2천만 원 만들기. 기간 25년부터 27년까지. 월 저축 목표 55만 원, 보너스 포함 연 660만 원. 전략 불필요한 소비 줄이기, 투잡 절약 루틴 만들기. 처음엔 쉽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의 모임, 충동적인 쇼핑, 회사 스트레스로 배달 음식에 손이 가곤 했죠. 하지만 유리는 매달 감정 소비 회고 일기를 쓰면서 자신이 왜 돈을 쓰는지 파악하기 시작했고 월 3회까지만 외식을 허용하는 지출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주말엔 디자인 재능을 살려 프리랜서 작업도 조금씩 시작했죠. 이 부수입이 3개월 차부터 제법 쏠쏠해지면서 유리는 한 달에 60만 원 이상 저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간에 위기도 있었습니다. 가족 병원비를 도와야 했고 직장 내 갈등으로 잠시 휴직도 했죠. 그때마다 유리는 메모장을 열어 목표를 다시 읽었습니다. 이건 누구와의 경쟁도 아니고 내 삶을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한 약속이야. 그리고 2027년 12월 유리는 드디어 전세 보증금을 계약하면서 작은 집으로 이사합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창이 있는 그 방에서 유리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고생했어, 나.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 이 궁금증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하세요. 왜 나는 매달 똑같이 버는데 누구는 돈이 모이고 나는 항상 통장이 비어 있을까? 그 차이는 수입보다도 습관 구조에 있어요. 돈을 모으는 사람들의 행동 패턴, 사고방식, 일상 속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은 그걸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1. 소비의 자동화 대신 저축의 자동화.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은 소비가 먼저고 남은 돈을 저축하려 해요. 반면 돈이 모이는 사람은 먼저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소비합니다. 이 차이는 단순해 보여도 결과는 정말 달라져요. 그리고 그들은 이걸 자동이체로 시스템화해 놓습니다. 월급 들어오면 바로 일정 금액이 연금 저축, 적금, 투자 계좌로 빠져나가게 해놓는 거죠. 결국 중요한 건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2. 소비에 감정을 섞지 않는다. 돈이 안 모이는 패턴 중 하나는 감정 소비예요. 스트레스 받아서 옷 사기, 기분 꿀꿀해서 배달시키기, 심심해서 쇼핑 앱 열기. 반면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감정을 해소할 방법과 돈 쓰는 걸 분리합니다. 예를 들어 기분이 안 좋을 땐 산책을 하거나 글을 쓰거나 차라리 하루 종일 뒹굴거릴 지언정 카드 긁기로 해소하진 않아요. 이건 작은 차이 같지만 한 달 1년이 지나면 통장 잔고에서 확연히 나타나요. 3. 원칙 있는 소비를 한다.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쓰긴 써요. 근데 아무데나 막 쓰지 않아요. 그들은 각자 자기만의 소비 원칙이 있어요. 할인 쿠폰이 있어도 필요한 게 아니면 안 산다. 외식은 주 2회까지만. 한 개 사면 한 개 더 같은 행사엔 휘둘리지 않는다. 장보기는 리스트 없이 절대 가지 않는다. 이런 선택 기준이 명확한 사람은 실수 소비, 후회 소비가 적어요. 그리고 그만큼 돈이 남죠. 4. 자산 흐름을 정기적으로 점검한다. 돈이 모이는 사람은 지금 내 자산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꾸준히 점검해요. 매달 말에 통장 잔고 확인, 카드값 총합 정리, 이번 달 고정비 vs 변동비 비교, 투자 계좌 수익률 확인. 이런 걸 한 달에 한 번씩만 해도 내 돈이 어디서 새는지, 뭐가 효율적인 소비인지 바로 보이기 시작해요. 숫자를 자주 보는 사람일수록 감정 소비나 무계획 지출이 줄어듭니다. 5. 목표가 명확하다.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은 하게 좀 모아야지 하고 말아요. 반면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나는 3년 안에 전세금 2천만 원을 모을 거야. 5년 뒤엔 나만의 가게를 열 거야처럼 구체적인 목표와 시한이 있어요. 그리고 그 목표가 모든 소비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이걸 사면 내 목표에서 멀어질까 가까워질까? 이 질문 하나만으로 불필요한 소비가 줄어들어요. 6. 보이지 않는 돈에 집중한다. 돈을 잘 모으는 사람들은 보이는 소비보다 보이지 않는 자산을 챙겨요. 예를 들면 연금 저축처럼 노후에 돌아올 돈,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 있는 ETF, 적지만 꾸준히 쌓이는 복리이자, 이런 것들에 신경 써요. 지금 당장 뭔가 확실히 느껴지진 않아도 미래의 안정감을 만드는 자산에 조금씩 꾸준히 투자해요. 7. 타인의 소비에 휘둘리지 않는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돈을 잘 모으는 사람은 남의 소비 패턴, SNS 피드 광고에 휘둘리지 않아요. 그들은 자기 페이스가 있고 타인의 소비는 그 사람의 삶일 뿐이라 생각해요. 나는 내 리듬대로 살아갈 거야. 이 태도가 돈뿐 아니라 마음까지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정리하면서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게요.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저축을 자동화하고 감정과 소비를 분리하고 소비의 원칙이 있고 자산 흐름을 점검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보이지 않는 돈의 가치를 알고 타인의 소비에 흔들리지 않아요. 이건 타고난 능력이 아니에요. 누구든 연습으로 만들 수 있는 구조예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도 하나씩만 실천해 보세요. 습관은 작지만 아주 강력하니까요. 오늘도 자기 삶의 구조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